자, 이것도 챙겨왔고, 자, 그리고 이거 이렇게 챙겨왔습니다.
<laughs> 우진님, 근데 보니까 이것저것 엄청 많이 챙겨오셨네요.
네. 네. 아, 맞아요. 오늘 우리 프로님한테 스마트폰 관리 방법을 배울 수 있다고 해서 이것저것 제가 다 챙겨왔죠. 특히 저는 삼성전자 제품 많이 쓰거든요. 네.
근데 오늘은 저희 휴대폰만 있으면 관리 방법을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럼 저는 이거 그 목베개는 <laughs> 필요 없었네요.
착용하시고 그러면 한번 배워볼까요?
이렇게 착용하고, 이 핸드폰 하나면 스마트폰 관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좀 설명을 해주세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준비되셨죠?
네, 그럼요.
그러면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프로님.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설명에 앞서서 먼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파주 운정센터에서 근무하는 김도희 프로입니다. 네.
야!
<laughs> 네.
<laughs> 너무나 이제 반갑다라는 인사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제가 휴대폰을 백업할 일이 있어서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셀프로 또 백업이 가능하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맞아요.
근데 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네. 찾아보신 방법은 저희 삼성전자서비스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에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간단한 기능 3가지 정도를 알려드릴게요.
오, 너무 기대돼요.
네. <laughs> 네, 일단 첫 번째는 퀵쉐어란 기능인데요.
알려주세요. 네. 잠깐만요.
<laughs> QuickShare.
잠깐만요. QuickShare?
네. <laughs>
제가 영어 울렁증이 있어서 QuickShare, QuickShare. <laughs> 아니, 이게 무슨 기능인가요?
<laughs> 네. 일단 퀵쉐어란 갤럭시 기기 간의 이제 파일을 공유해주는 기능인데요. 저희 One UI 2.1 이상의 안드로이드 10 OS가 적용된 갤럭시 기기, 단 퀵쉐어가 없는 단말의 기기로 내보내기 기능과 호환이 가능합니다.
QuickShare 기능을 사용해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좋습니다.
네.
첫 번째, 갤러리 혹은 내 파일을 실행합니다. 두 번째, 좌측 하단에서 공유를 클릭합니다. 세 번째, 퀵쉐어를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공유받을 상대방 기기를 선택하고 상대가 수락하면 끝입니다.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요즘같이 고용량 고화질의 사진이나 영상을 빠르고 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사항! 데이터를 받고 보낼 휴대폰에서 QuickShare 기능을 각각 켜주세요.
아, 맞다. 구글 공유 기능 중에 Nearby Share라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네, 그건 뭐예요?
이제 해당 기능은 이제 안드로이드 파일 공유 기능인데요. Nearby Share는 제조사가 다른 안드로이드 기기 간에도 파일 전송이 가능하고 최대 500개까지 공유가 가능합니다.
야, 이거 대박이네요.
<laughs> 네.
그러면 그 혹시 지원기가 어떻게 될까요?
안드로이드 6.0 이후 버전부터는 사용이 가능해요.
아, 그럼 그냥 그 구글을 통해서도 간단한 쉐어가 가능한 거군요.
맞아요.
그러면은 제가 그 Nearby Share를 통해 가지고 직접 한번 해볼까요?
네. 좋아요. 지금 바로 해볼까요?
네. 아, 근데 잠깐만. 이 옆에서 봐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그쵸.
항상 봐주셔야 돼요, 저는.
제가 <laughs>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편하게 한번 해보실까요? <laughs> NearbyShare 파일 전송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갤러리 혹은 내 파일을 실행합니다. 두 번째, 공유할 사진 파일 선택하고 좌측 하단의 공유를 클릭합니다. 세 번째, NearbyShare를 클릭하고 상대방 기기에서 NearbyShare를 선택합니다. 마지막으로 공유받을 상대방 기기를 선택하고 상대가 수락하면 끝입니다. 단, 데이터를 받고 보낼 휴대폰에서 NearbyShare 기능을 각각 켜주세요. 블루투스와 위치가 사용 설정되어 있는지도 확인해주세요.
제가 사실 프로님 주변 사람들 인생샷을 진짜 기가 막히게 찍어주거든요.
네. 네네.
근데 혹시 그 다른 공유 방법은 또 없을까요?
그 링크 공유 기능으로도 가능합니다.
오, 진짜요?
네네.
그럼 빠르게 좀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일을 삼성 클라우드 공간에 업로드 후 웹 링크를 공유하는 방식인데요. 다음으로 갤러리 또는 내 파일을 실행하고 공유할 사진 또는 파일을 선택해서 공유합니다. 생성된 링크를 이제 상대방에게 전송해 주세요. 받는 사람이 공유된 링크를 누르면 이미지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런 식으로도 받을 수 있군요.
네네, 맞아요. <laughs>
프로님!
오! 네! <laughs> 왜요, 왜요?
아, 너무 궁금해서 기다릴 수가 없어요.
어떤 게요?
휴대폰에서 연락처 내보내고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알겠어요.
빠르게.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가시죠.
가시죠.
우선 휴대폰 연락처 메뉴에서 연락처 관리를 선택하시고 연락처 가져오기, 내보내기 중에서 내보내기를 선택하면 끝입니다.
오,
전화번호가 추가되면 수시로 내보내기 해주셔서 메일이나 별도 저장 공간에 옮겨두시면 안전합니다.
좋은 방법이네요.
네. 휴대폰에서 연락처 가져오는 방법입니다. 휴대폰 연락처 메뉴를 누르고 연락처 관리에 들어갑니다. 연락처 가져오기 내보내기 중 가져오기를 선택합니다. 여기서 잠깐! 연락처를 실수로 삭제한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해보세요. 연락처 복원하는 방법입니다. 휴대폰 연락처 메뉴를 누르고 휴지통을 선택해주세요. 우측 상단 점 3개를 클릭하고 연락처 복원 또는 삭제 중 연락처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복원이 완료됩니다.
아, 프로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제가 지금까지 몰랐던 스마트폰 속 숨은 백업 기능을 살펴보았는데 그동안 몰랐던 기능들을 알 수 있어서 너무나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지인들한테 가서 아는 척 많이 해야 되겠어요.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일단 저도 평소 고객님들이 궁금해하시던 것들을 직접 알려드릴 수 있어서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들은 저희 삼성전자서비스 공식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에 올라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무조건 들어가 봐야 되겠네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요약 정리해드립니다. 스마트폰 속 숨은 백업 기능 총정리. 첫 번째, 핸드폰끼리 파일 전송, QuickShare, NearbyShare, 링크 공유 활용 파일 전송.
두 번째, 핸드폰에서 연락처 내보내기, 가져오기. 내보내는 방법, 가져오는 방법, 연락처 복원 방법으로 나눠 살펴보기. 자세한 사항은 영상 꼼꼼히 살펴보면 다 있어요.